한 살밖에 차이 안 나면서 됐어. 이 늙은 언니들 됐어.
우우가 울어줘.
언니들이랑 안 놀아. 강퇴당한 횟수 숫자로 적혀있어서 너네 거 적혀있어서 열받아. 너는 안 보인다고? 전 일단 보여요. <laughs> 궁금하니까 강퇴도 물어본 사람 강퇴하고 한번 봐야지. 너 나갔다 와봐.
뭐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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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
궁금하잖아요. 우리 강퇴당했던 친구 다시 돌아와 볼까? 어, 안 들어온다. 어, 들어왔다. 하이, 아, 최근은 주황색으로 숫자 일이고 강퇴당한 사람은 빨간색으로 숫자 일이 옆에 떠요. 저한텐 보여요. 이거 깐 사람한테는. 와, 재밌네요. 말라말라바. 어, 뭐야, 일 등이다!
따라라라다. 우와!
아, 이거 순서 바꾸지 말걸!
어, 그, 너, 잠시만요, 마밍님. 따라라라 따라라 이거거든. 어?
나 미친 거 아니에요? 나 안 해. 나 안 해.
혹시 애교 같은 거 잘하시나요?
애교요?
네.
저 애교는 좀 못하기. 어떻게 하면 일삼일삼 개 해줄까? 넌 너의 비타민. 내 바밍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는데.
저는 이천삼백칠십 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저... 으, 이제 안 해. 언니들이랑 이런 거 안 해. 안 할 거야. 놀리기만 하고 언니들이랑 이런 거 안 할 거야. 으, 시킬 거 다 시켜놓고 이렇게 놀려가지고 하는 게 말이 되냐. 됐어. 언니들이랑 안 놀 거야.
바밍알 아직 젊으시잖아.
한 살밖에 차이 안 나면서 됐어. 이 늙은 언니들 됐어.
우우가 울어줘.
언니들이랑 안 놀아. 한 살로 젊다고 했으니까 몰라. 한 살 차이로 언니들 다 늙었어요. 몰라요. 언니들이랑 안 놀 거예요.
아니 달래주면 더 우니깐 놀리는 거잖아.
무슨 소리 무슨 소리. 진정해 진정해. 방금 뭐라고 했어?
아니 왜 놀리냐고.
나 못 들었는데?
못 들었어? 그럼 다시 들으면 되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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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, 안 들은 것 같아.
했어요. 몰라요 언니.
바밍알 아직 젊으시잖아.
아니 아니 아니야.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면서 됐어. 이 늙은 언니들 됐어.
우우가 울어줘.
언니들이랑 안 놀아.
네가 말했네.
아니 젊은 젊다고 언니가 뭐라 했으니까 한 살 차이로.
한 살로 젊다고 했으니까 몰라. 한 살 차이로 언니들 다 늙었어요.
늙었어요.
그게 왜 정당화가 돼 늙었다고.
몰라요. 언니들이랑 안 놀
아니
나는 안
거예요.
달래주면 더 우니깐 놀리는 거잖아.
했는데. 나는 안 했는데. 나 아무 한마디도 안 했는데. 아유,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근데 저 제가 맞아야 돼요?
아니 놀리지 말라고 왜 자꾸 열세 개로
그러면 일 등 하시든가. 이거 안 먹을 거야?
열세 개 위리 사다리 혼자요.
돌리는데요?
아니, 아니, 진짜
아, 음,
제일 밉으셨잖아.
어이가 없네. <laughs>
음. 이, 나 갈래. 이건 비빔장인데?
나는 주식 마이너스 팔천만인데도
자, 여러분 폭죽 터뜨리는 겁니다.
기다려야 하네 키키윽.
이만 달성! 감사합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
고여름씨 이번 논란에 대해 변명하실 게 있나요?
아니 그 감성, 감정 좀 잡고 있는데 그 자꾸 이씨. 그동안 유튜브 약간 하면서 영상도 많이 내렸었고 일만 명이 너무 찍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정말 찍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
야 오냐?
아, 그동안 유튜브 했던 게 다 너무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 몰라 눈물이 나.
왜 울어?
제가 유튜브 관리하기 정말 힘들었거든요. 말은 안 했지만 좀 이런저런 일이 많았었거든요. 그 옛날에 유튜브 이제 올라갈 때도 이제 너무 좋았지만 지금 이 일만이 너무 의미가 너무 크고 갑자기 과거 일들이 많이 생각이 나고 뭔가 좀 머시기 저시기 하고 예, 그렇네요. 감사합니다.
정말 고생 많이 했다. 이제 시작이야.
그동안 좀 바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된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요. 다들 여러분들도 고생 많으셨고요. 아, 뭐 다른 사람이 보기엔 아, 일만으로 이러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나한테 너무 크단 말이야. 그래서 너무 아, 값진 소중한 분들이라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 울어요.